안녕하십니까. 성경사랑티비의 임요셉입니다. 오늘은 성경인물 정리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성경인물 중 가장 닮고 싶은 인물 중 한 명은 누가 뭐라고 해도 요셉일 것입니다. 요셉은 예수님과 가장 많이 닮은 성경인물입니다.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믿음의 여정을 선택했고 비교적 젊은 나이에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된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아버지의 지나친 편애는 요셉에게 독으로 작용되었습니다. 부모는 현명하게 자식을 대해야 합니다. 편애는 자식들에게 큰 상처를 주고 나이가 들어서까지 후유증을 남깁니다. 사랑하는 라헬의 아들, 좋은 성품, 믿음, 지혜 등은 야곱에게 더욱 어린 아들에게 애착을 갖게 했고 이것은 요셉의 인생에 커다란 파도를 불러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너무 사랑만 받은 아이이기 때문에 요셉은 어릴 때부터 거침없는 성격이었습니다. 형제가 잘못한 것은 거침없이 지적을 하고 자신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여과 없이 공개함으로 인해서 그는 더욱 믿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형제들이 일을 하러 갔을 때 이것을 보고하러 간 요셉은 형제들에게 미묘한 감정을 일으키게 되었고 급기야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은 마음을 바꾸어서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기게 됩니다. 아버지의 사랑만 받고 컸던 요셉이 받은 상처와 충격은 상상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말도 통하지 않은 환경에서 요셉이 겪었을 고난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형들은 작게는 아버지의 뜻을 거슬려 보려고 했지만 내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에 반항하는 태도를 보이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과정에서 그가 겪은 적응기에 대한 내용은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그의 행동을 보면 많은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가 말씀해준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들고 있었음은 분명합니다. 요셉은 고난을 통해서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어서 보디발의 전체 집안을 관장하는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오랜 시련 끝에 이제는 좀 한숨을 돌리게 된다고 생각했지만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하게 되어서 더욱 인생이 꼬이게 됩니다. 예수 믿은 사람들은 믿은 순간부터 좋은 일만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사탄은 온갖 방해를 해가면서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유혹 가운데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었던 요셉은 단호하게 유혹을 뿌리치게 되었고 다시 감옥에 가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습니다. 신사참배를 단호하게 거부하다가 목숨을 잃은 선진들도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순교를 선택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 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천국에서 판가름 나게 될 것입니다. 감옥에 갇히게 된 요셉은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한 단계씩 성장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관원들의 꿈을 풀었을 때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이 년을 더 감옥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시간은 우리와는 다릅니다. 모세는 사십 세의 인생의 절정기를 보냈지만 하나님께서는 팔십 세의 늙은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선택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그에게는 더욱 큰 어려움과 시련이 덮쳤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딘 것 같이 보이지만 훗날에 보면 영적으로 큰 유익을 줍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나아갔을 때 그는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성공의 유혹에는 더욱 겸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세계를 양육할 수 있는 지도자의 사명을 주십니다. 흉년으로 인해서 형들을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도 요셉은 형들을 진심으로 용서해 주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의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너무 훌륭하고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성경을 기록한 적도 없고 예언도 한 적이 없지만 그의 정결한 삶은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환경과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은 예수님의 삶과 매우 비슷해 보입니다. 우리가 힘들다고 하지만 요셉처럼 기구한 운명을 맞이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는 말도 통하지 않은 낯선 나라에서 노예로 생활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가 얼마나 놀랐으며 얼마나 힘들었는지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떻게 애굽말을 배웠고 어떻게 애굽의 문화에 적응해 갔고 어떻게 노예 생활에 적응해 갔는지 우리는 그 과정을 알지 못하지만 결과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사, 이것은 요셉에게 있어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여러 가지 세상 것을 구하면서도 임마누엘의 축복은 전혀 구하지 않습니다. 권력에 있는 사람과 함께하고 있으면 온갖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행세하는 사람들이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기뻐하지 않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이론적이고 멀리 떨어진 존재이지 실존적이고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요셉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이었고 노예 생활 가운데서도 왕처럼 총리 대신처럼 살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는 매우 짧습니다. 그렇지만 매우 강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면 쉽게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창세기에서도 다른 사람들보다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쏙쏙 잘 들어오는 것은 요셉의 생애가 예수님의 생애와 너무 비슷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했고 노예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노력했습니다. 요셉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았고 시험 중에서도 인내하며 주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일 것입니다. 우리는 요셉의 삶을 흠모하면서도 막상 요셉과 같은 상황에 맞닥뜨리게 된다면 전혀 다른 행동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의 삶에는 기적이 나타난 적이 없지만 그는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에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했습니다. 하나님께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을 때 우리는 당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삶에서 배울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선으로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안 좋은 경험과 조건이 미래에는 우리에게 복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며 현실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낮아짐으로 인해서 높아지셨습니다. 요셉도 낮아짐을 통해서 높아졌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할지라도 낮아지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뻐해야 합니다. 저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갚아주실 것입니다.